와, 날씨 좋다. 어? 이게 뭐지? 아동보육학과 지도네? 한번 찾아가 봐야겠다. 몽하, 여기가 아동보육학과네? 여긴 무엇을 하는 학과일까? 너무 궁금해. 한번 들어가 볼래. 어? 뭐 하는 거지?
어? 누구세요?
저는 몽키라고 해요. 이 지도를 보고 찾아왔어요. 여기가 아동보육학과가 맞나요?
잘 찾아왔어요. 우리는 아동보육학과 학생들이에요. 저희가 아동보육학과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아동보육학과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개설된 학과로 영유아들이 건강하고 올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돕는 보육교사를 양성하는 곳이에요.
그럼 졸업 후에는 어린이집으로 취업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어린이집뿐만 아니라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을 취득하여 유치원에도 취업할 수 있어요. 또한 심리상담치료학과와 사회복지학과에 복수 전공하여 다양한 곳에 취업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저희 학과가 운영하는 위탁 운영하는 기관이 총 네 군데가 있어요.
네 군데나요? 그게 도대체 어디예요?
먼저 윤빛 어린이집, 계룡상목 어린이집, 연무행복 어린이집, 그리고 충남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있어요.
충남 육아종합지원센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충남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충청남도에 있는 어린이집과 가정을 지원해주는 기관으로 사무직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 지원하기 좋은 기관이에요.
그렇구나. 근데 이것들은 다 뭐예요?
이거는 학술제 때 탈인형극과 블랙라이트에서 사용하는 등장인물 친구들이에요.
이걸로 어떻게 공연을 해요? 게다가 학술제는 뭐예요?
학술제는 지역 아동 친구들을 초청해서 탈인연극, 블랙라이트, 악기 연주를 통해 공연하는 우리 학과의 제일 큰 행사예요.
우리가
보여줄게요.
하영아, 너의 꿈을 찾게 되어 정말 다행이야.
내 꿈을 찾아 친구들을 만나서 친구들 행복한 미소 볼 때마다 꿈꾸는 나의 마음 태양보다 빛나게 될 거야. 지금 이 순간.
우와, 정말 멋있어요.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소리가 나는 곳을 찾아가 봐야겠다. 어디서 나는 소리지? 어? 여기서 나는 소리인가 봐. 들어가 봐야겠다. 혹시 선생님도 아동보육학과 학생이세요?
네, 맞아요. 저도 아동보육학과 학생이에요.
그런데 남학생도 아동보육학과에 오나요?
그럼요. 제가 아이들을 얼마나 많이 좋아하는데요. 그리고 아이들에게도 남자 선생님이 필요하답니다.
그렇구나.
그런데 누구세요?
저는 몽키예요. 피아노 소리를 듣고 따라왔는데 여기에는 피아노가 왜 이렇게 많이 있어요?
여기서는 아동보육학과 학생들이 기악 수업을 통해 우쿨렐레와 피아노를 배워요.
우쿨렐레가 무슨 악기예요?
우쿨렐레가 뭐냐면 마침 우쿨렐레 소리가 들리네요. 저쪽으로 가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디서 나는 소리지? 어? 동작 표현실? 들어가 봐야겠다.
저는 몽키인데요. 우쿨렐레 소리를 듣고 따라왔어요. 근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이 강의실은 다른 강의실과는 많이 다르죠? 이 강의실은 악기 연주와 신체 표현 활동을 할 수 있는 아동보육학과 실습실이에요.
그렇구나. 근데 여기에는 제가 못 보던 악기들이 정말 많아요.
그렇죠? 아동보육학과에 들어오면 다양한 악기를 연주해 볼 수 있어요.
아동보육학과에서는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네요. 그럼 아동보육학과에 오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아동보육학과에 들어오려면 영유아를 사랑하는 마음과 영유아의 올바른 성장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동보육학과에 지원할 수 있어요.
우와, 저도 꼭 들어오고 싶어요. 내년에 꼭 들어올래요. 친구들도 건양대학교 아동보육학과 많이 많이 지원해서 저와 같이 학교 다녀요. 그럼 뭉빠!